네, 성동의 큰아들 정원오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어, 어르신들 일자리 때문에 오늘 이렇게 자리를 함께 하시게 됐는데요. 먼저 참여해 주신 거에 대해서 감사의 말씀을 먼저 드립니다. 어, 육십오 세 이상 베이비 부머들께 계속 일할 의향이 있냐라는 질문에 어, 거의 구십 퍼센트 가까이가 계속 일하겠다고 했는데요. 그 이유를 물어보니까 자기 성취감, 만족도, 건강 이런 걸 위해서 계속 일을 하고 싶다라고 합니다. 대신, 어, 이제 적정한 시간을 이제 풀로 하는 것보다는 적정한 시간을 어, 가지고 일을 해보고 싶다라고 합니다. 어, 우리 구에서도 이런, 어, 여러 가지 요청들에 있어서 어, 계속 일자리 사업들을 늘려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올해 경제 여건이, 우리 예산 여건이 굉장히 안 좋았는데도 불구하고 어르신 일자리 분야는 저희들이 오히려 늘려서 일자리가 조금 늘어났습니다. 우리 남연희 의장님을 비롯해서 성동구의 의원님들 또 박성준 국회의원님들이 함께 노력해 주신 덕분인데요. 한 박수 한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